좀 자체적으로 자정적으로 그 한인회나 아니면 뭐 저기 대사관이나 이런 데 통해 가지고 조금 자, 자정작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너무 미풍양속을 해치는 그런 것들이 가만히 놔, 가만히 놔두면 사람들이 당연한 줄 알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까 말씀하셨죠. 이런 사건이 터졌는데도 한 반은 괜찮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그걸 계속 봐왔기 때문이에요. 어, 주변에 다 하던데 계속 봐놓으니까 동남아에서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상한지 모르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게 자체적으로 자정작용을 안 하니까 그런 거가 잘못됐고 뭐 퇴출을 한다든지 어떤 제재를 가한다든지 이런 게 좀 있어야지 아 이게 잘못됐구나라는 걸 느끼는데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니까. 계속 그런 것이 노출되고 그런 것이 일어나면 그게 당연한 게 되고 더 자극적인 걸 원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럴 수도 있죠. 근데 한국 사람들은 워낙 이제 수가 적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이나 태국 사람들, 베트남 사람들에 비해서 수가 훨씬 적기 때문에 이제 크게 임팩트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이 깽판 치지만 중국 사람들, 베트남 사람들, 태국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보다 더 심할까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중국 생활 해봤다 했잖아요. 아, 이거 한국 사람은 양반입니다. <laughs> 한국 사람 양반이에요. 양반이에요. 왜 세계적으로 한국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좋을까요? 라오스에서 왜 한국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좋을까요? 지금까지 뭐, 어, 라오스의 유튜버들 중에서 다 뭐 이상한 사람이 없었다, 없, 없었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한국 사람은 소수고 깽판 친다 해도 그 일부이기 때문에 크게 라오스 사회에서는 크게 임팩트는 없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